<laughs>
kimnaa 어디 갔냐 근데?
2, 1.
들켰다.
이거 혹시 오면 보선?
치세요.
하나, 아, 아, 둘, 셋.
보선. 누르님이
이동 중지 산개하세요.
어?
뭐야 이거? 야, 왜 친구 안 떠?
유혹 끼지 않았나?
뭐야 이거? 뭐지?
운이 진짜 좋았다.
연습해 그냥.
2단계.
조용하실 때가 제일 무서워요. 지금 왜 조용하신 거예요, 님들? 빨리. 아, 잠깐. 여러분 빨리 카게님 방송 가서 왜 조용하신지 좀 봐줘요. 로그 까고 있다고? 그러신 것 같다.
야, 뭔 극대노야. 야, 이분들이요? 처음이니까 당연히 실수를 하지.
어? <laughs> 아직까지는 괜찮군요.
저는 처음부터 잘했지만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한테
살아있는 보살! <laughs> 휴. 정말 안심, 안심. 다행이다.
뭉치세요.
전반에서 먹어 쪽에 좀 커버 좀 해줘.
아, 별이다!
먹어. 혼자 먹어.
별이야! 이분들 뭐지? 되게. <laughs>
정도 커버.
아, 이거 계속 달렸는데 너무 귀여워!
쓰레기라도 쓰면서 하는데 왜 저걸 안 쓰고 있냐 그냥.
아, 이거. <laughs>
아우 정말 정말.
엄청 귀엽다, 이거. <laughs>
높음.
kimnaa 힐 안 한다고? 처음이면 다 그래. 처음이면 잘 못하지 뭐.
나.
하다 보면 잘하겠지.
<laughs> 누가 내 얘기했어.
한 300대 정도 하면 잘할 거야 아마.
<laughs> 오늘 300트 가나요? 이렇게 치면 큰일 나겠죠?
자, 중간평가.
바보야 오늘은 안
노답 삼형제. 그 다음에 또 누구야?
말하
개노답. 그 다음에 5인조로 넘어가면은 김나는 추가.
오늘만큼은 내게도 기회를 줘. 어?
중간고사 결과다.
<laughs> 아, 낙제야.
개노답, 랑중동, 취업주부, 레이비. 그냥 노답, 김나는.
<laughs> 아, 들어갔어.
이나 저기 그 누가 님을 딜은 그렇게 해요? 안 센데 그래도 지금 앞에서 방패 그 방파제 역할 하신 분들 있잖아. 이분들 때문에 그래도 비껴나가는 거야, 이분들은.
성적 세탁하고 싶다.
5, 4, 뛰세요.
어!
자, 부활. 야, 개노답 사총사로 가자.
구슬 조심.
5인조는 너무 내가 느슨하겠다. 개노답 사형제.
어! 아니!
좋습니다.
바닥 안개 조심하세요.
정말. 같이 별이다! <laughs> 아, 이분들 너무 귀여워! <laughs> 나 여기가 제일 좋더라.
자, 동물복 커버. 자, 재직결 이 타임 때.
뛰세요.
자, 창 때마다 저 암사님 저 보망 챙겨줘요.
나 뭐,
당신이
자, 미루미루 됩니다.
이건 어디로 가는 걸까?
5,
저충정은 왼쪽 살짝 나가고, 김나은님부터 나가고, 김 나가고, 김나은 나가고.
2, 1. 순간이동 옵니다.
나왔는데요.
아우, 이번 이제 빠른 거 아니야? 이거 바다 왜 이렇게 뒤에 있어? 부활 없지? 검은색 먹어, 검은색 먹어. 미리들 먹어.
나 못 가. 나 어떡해?
10도나에 취업도 먹어. 유혹 대처.
아!
피하세요.
이거 김나은 그 정배 걸릴 수 있겠는데, 김나는?
나 또 일로 왔어!
이번 좋습니다.
1.
진짜 미치겠다.
순간이동
맨날 왜 여기
2번 나가고, 자, 창
옵니다.
또 걸려졌어.
보고 잡아, 이거. 자, 좋습니다.
여기서 힐할 수 있겠지?
자, 검은색 먹어야 되니까 밀리들 보세요, 검은색.
된다. 탱님을 힐 못해서 그렇지.
잡고, 밀리들 잡아요.
안전한 곳
가자.
먹어줘, 먹어줘.
아!
피하세요.
나
자, 미룸 잡고 이동.
뭐야 또 이게. 다행이다. 다 왔어. <laughs> 게이득.
자, 미룸들 저부터 먹을게요.
<laughs> 응? 다 오시네. 내가 미리
자, 이거 게이지 봐야 됩니다. 누렁소 봐요, 누렁소. 누렁소 보고, 한절은 보고. 먹어요, 그냥 한절은. 한절 먹어. 누렁소 한절 먹어요.
뛰세요.
힐 우선순위가 누구예요, 김나님? 방금 타임 힐 우선순위가 누구예요?
뭐지? 누구지?
김나느님.
쏨을 먹은 사람이
제가 몇 번 말했습니까? 1층형이랑 1패 때 누구부터 일하라 했어요, 제가. 예? 흡수 디버 먹은 조드, 정술, 양꾼, 힐하라고 몇 번 말했어요, 제가. 먼저 속죄 유지하라고, 보막 주라고. 몇 번 말했어요, kimnaa님. 예? 몇 번 말했어요? 제가 많이 말했습니까, 안 말했습니까, kimnaa님? 예? 기억 없어요? 왜 몰라요, 근데? 아니, 숨만 쉬면서 그냥 위험한 사람들
4, 3, 2, 1.
어떡해.
가요.
바닥 조심하세요.
가요.
뭐야, 뭐야. 나 왜 이쪽에 있어? 다 다른 쪽에서 오네? 어떡해.
피하고. 아, 야, 진짜, 개, 진짜, 존나, 진짜,
어떻게 피해?
4, 3, 2, 줄 순간이동 옵니다.
개. 자, 부활, 다시. 나가서. 자, 나가요. 자, 뭐, 내고 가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 더 돌아, 더 돌아, 더 돌아.
나 어떻게 살았지?
자, 보손 준비. 자, 보손.
토할 것 같아.
피하세요.
나오고.
바닥 조심하세요.
빨리 나와, 빨리, 빨리.
바닥 조심하세요.
아우, 갈 데가 없는데? 아, 진짜, 진짜. 금식 안 좋지 않아? 금식 왜 먹는 거야?
어? 이 음식 안 좋아요? 그래? 나 가속 먹을까? 여기서 먹어버리자! 왜 안 먹어지지?
2, 순간이동 뛰세요.
아닌가? 저 검은색 먹고, 검은색 먹고, 검은색 먹고, 검은색 먹고. 검은색 가요.
아! 살았다!
제가 먹을게요.
이거 마지막이죠?
창.
미름이 던지면 되죠?
자, 프론트 조심. 저 좀 늦어요, 잠깐. 아직.
뛰세요.
해제, 1번.
5,
창 이거 맞추고, 미루면 돼, 미루면 돼, 미루면 돼.
2, 1. 안전한 곳을 조심하세요.
자, 숨고. 확실히 숨고. 자, 아셔야 됩니다.
단계 전환.
둘,
말 꺼졌으나?
이동 중지 한개 하세요.
해골 좀 더 나가야지. 누구야, 진짜. 걔, 진짜. kimnaa는, 진짜.
응? 난 여기 와 있었는데!
딸피 커버.
2단계.
나중에 꼭 얘기해주세요. 저 아니라고. 이게 참, 참 그런 게 뭐냐면 한 번 잘못을 하면 내가 잘못 안 해도 이게 어쩔 수가 없어.
자, 유혹 대비.
중첩 높음. 뛰세요.
이래서 전과자가 안 좋은 거예요. 서럽다, 서러워. 그만해! 암사님이라고 놀리지 마세요. 나 진짜 진지하단 말이야. 내가 왜 암사입니까? 암사 압수당해서 암사 없다고!
No.
저 8.3에서 흑마할 거예요, 흑마.
내가 볼 때 신빙성이 떨어져, 그거는.
나 8.3에서 혼나는이라는 아이디에 흑마할 겁니다. 불패라 흑마. 아, 흑마 어려워요? 그럼 뭐가 쉬워요? 조드? 제 조드 상태 아시면서.
자, 나가도.
뛰세요.
아, 나 큰일 났다.
피하세요.
자, 이거 kimnaa 또 위험한데? 땡길 수 있나, 저거?
아, 나 좀 땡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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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가요.
오! 아! 아! 아!
자, 먼저 먹고, 저 다음에 이거 하나는 먹고, 분할. 템 조심.
뭐야.
뛰세요.
자, 유혹 대처.
오.
피하세요.
자, 나가, 그, 미루면 그대로
아, 또 이쪽으로 바로 간다.
3, 2, 1.
나 좀, 나 좀, 나 좀, 나 좀, 나 좀, 나 좀,
안전한 곳에
좋습니다. 숨고 잘 숨어요.
어떡해, 어떡해. 좋아. 아우, 심장 쫄깃해.
뛰세요.
여기 괜찮나요? 걸리나요? 안 걸리네. 얼! 얼!
구슬 조심.
무빙에 뭔가 문제가 있다.
밟아.
3, 2, 1.
채워야지. 껌스 채워야지. 껌스 채워. 껌스 채워. 껌스 채워. 껌스 채워. 신드라에 채워. 안 채워졌잖아. 저 가운데 안 채웠는데? 누가 먹지? kimnaa 가서 먹고 와. 먹을 수 있으면. 가운데 먹어. 지금 먹어야 돼.
왠지 무서워.
자, 불러.
중첩 높음, 중첩 높음.
저도 드디어 쓸모가 한 번 있었어요.
자, 여기 관문 탈 준비. 자, 뭐, 네모로. 자, 가요.
관문이 안 보여.
바닥 조심하세요.
아!
아이씨. 잘 들어갔고.
1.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걔는, 아, 또 여기 이쪽으로 왔네, 이거. 아씨, 왜 밀었어, 이거.
뭐야, 나 왜 일로 튀어왔지? 누가 나를 밀었어!
이거 유혹이 또 반대로 왔네. 냄새가 너 밑에까지 왔네.
누가 나를 밀었어!
붙여야지, 이거. 붙여야지. 누가, 탱 붙여야지. 전멸. 야, 이거, 미드미드니 왜 반대에 있어?
견두님이 나를 밀었어? 별에서 온 손님이 밀었어?
냄새 쪽에 있어야지. 그리고 탱이 너무 아래까지 와 있잖아.
어디 가서 죽지?
그러니까 유혹이 반대로잖아. 응?
뛰세요.
아!
탱이 지금 너무 밑에까지 와서 유혹이 거꾸로 와.
어! 지금 유혹 걸리면 게이득! 안 죽어요.
5, 4, 3, 2.
얄랄루라우. <laughs> 영궁 소속 김나는입니다. 혼자 살면 눈치요?
탱을 또 해야 되냐? 아, 진짜.
그런가? 같이 죽을 걸 그랬나?
총소리가 들려 무섭게.
어? 이거 소리 지르는 거다.
나 이거 못하겠어. 너무 무서워요. <laughs>
배그 30초 한 영상. 예, 종겜 스트리머가 되고 싶었지만 배그 30초를 극복하지 못했다.
달리기 맞아.
그래서 종겜 스트리머 못하고 있습니다.
나 안 해. 안 할래.
여기 안 먹어주지? 어! 큰일 났다! 나 이거 어떡해! 나 이거 어떡해?
중첩 높음. 5, 4,
<laughs> 엄마.
미리 쳐놔, 역전당하기 전에.
2, 1.
나 이거 어떡해!
순간이동 옵니다.
<laughs>
kimnaa 어디 갔냐, 근데?
5, 4, 3, 2, 1.
들켰다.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아.
스마.
뛰세요.
아, 큰일 났다.
뭔데 이거? 그래서 지금 딜컷.
안 돼! 오! 아! 으!
꿈꾸던 시기는 끝났습니다.
놔둬요. 이 딜 남으니까 분할 조심해서 지워놓고 마무리하면 됩니다.
중첩 높음, 중첩 높음.
딜 남아 이거는. 클리어할 필요 없어요. 자, 먹을 수 있는 분 지금 먹지 말고 검은색 먹어요, 검은색. 이거 먹을 필요 없습니다.
5, 4, 3, 2, 1. 순간이동 옵니다.
마무리하자.
어! 어! 잡았다!
어.
와!
내가 전발 안 뺐으면은 깜보 전발 받았었는데.
와! 와! 어? 왜 아무것도 없지? 뭐야? 이거 뭐야? 그렇게 힘들게 잡았는데 59골드, 71 실버, 14 copper? 주사위가 왜 없죠?
템 뭐 팔고.
도망쳐라 꼬마야. 달아나라. 으아.
내 주사위 취소했어요?
도망쳐라 꼬마야.
<laughs> 진짜?
달아나라.
아니! <laughs> 내가 아, 진짜?
으아.
네, 다들 썼습니다.
맨날 영웅만 잡다 보니까 영웅에서는 취소를 누르는 게 정상이지. 아, 맙소사.
<clears throat>
아, 이게 뭐야? 아니, 내 주사위! 와! 부장님 최고! 근데 지금 가서 부장님 최고 하면은 억을 튀어서 안 돼요.